어, 배불러.
야, 진짜 맛있지?
야, 진짜 배 터질 것 같아. 와. 야, 근데 무슨 스크린을 여기까지 와.
아, 일단 와봐. 아, 따라와, 따라와.
아, 진짜. 아, 뭔 스크린을 여기까지 와.
아, 이거 진짜 좋다니까.
아, 다 똑같지. 아, 아, 여기까지.
아, 일단은 요. 아, 이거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몇 분이세요?
저희 세 명, 아니 두 명이에요.
네, 두 명이요.
<laughs>
<laughs> 예, 예.
아, 두 분이세요? 안내해 드릴게요.
네.
네.
여기 되게 좋다.
좋지?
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예.
또 배고프지 않냐? 야, 순대랑 막 이것저것 좀 시키자.
그래, 그래. 뭐 좀 시켜.
어, 어.
배, 배고파.
여보세요? 예, 여기 피자 하나만 갖다 주세요. 예.
피자 나왔습니다.
오, 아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좋지. 어. 어.
그 피자 먹다가 흐름 끊길 수도 있으니까 한 판 더 시킬까?
응. 시켜야지.
응.
시켜, 시켜. 한 번 더 시켜. 응.
피자 하나만 더 갖다 주세요. 예.
피자 한 판 더 나왔습니다.
아.
아, 예. 피자만 먹으니까 좀 느끼하지 않아?
좀.
떡, 떡볶이 하나 시킬까?
시켜야지.
응.
떡볶이 시켜.
어.
응.
여기 떡볶이 하나만 갖다 주세요.
떡볶이 나왔습니다.
아, 아. <laughs> 예.
어, 피자를 다 남기셨네.
아니, 먹, 먹을 거예요.
아, 네.
예.
맛있게 드세요.
예. 어.
이거 떡볶이는 원래 라면 같은 거 하나.
먹어야지.
라면?
시켜, 시켜.
라면. 어.
라면 시켜.
여보세요? 계란라면 하나만 갖다 주세요. 예.
라면.
아, 예. 아.
똑같이 젓가락 다니까 좀 찝찝하다. 너 하나 더 시켜.
그치?
응.
찝찝, 찝찝하지?
응.
나 하나 더 시켜.
응.
어, 하나 더 시켜.
응.
여기 라면 하나만, 아, 예, 하나, 하나 더 추, 추가하는 거예요. 예.
라면 하나 더 나왔어요.
아. 맛있다. <laughs>
순대 하나만 갖다 주세요.
순대 나왔습니다.
덮밥 하나만 갖다 주세요.
덮밥 나왔습니다.
오뎅탕 하나만요.
오뎅탕 나왔습니다.
어, 이 쫄면 하나만 갖다 주세요.
쫄면 나왔습니다.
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왜 이렇게 양이 많냐? 순대 좀 빨리 먹어.
음, 나 근데 못 먹어. 너 먹어.
짧더라.
음, 뭐, 뭐가?
이, 너 입, 너 입이 짧더라, 원래.
아, 음.
많이 먹어.
만나고 싶어, 나.
어?
감기 기운 때문에 맛이 잘 안 나.
맛이 안 나? 만나고 싶, 나도 만나고 싶어.
만나고 싶어. 더 줄까?
음, 음, 아유, 아유,
더 먹어. 아, 더 줄게. 아.
어, 어,
아, 잘 쳤습니다.
아, 네, 재밌게 치셨어요?
예, 얼마예요?
감사합니다. 네.
아, 네, 잠시만요. 어, 이십팔만 원 나오셨어요.
그거밖에 안 나왔어요?
어, 어, 얼마 안 나왔네?
어.
<laughs>
<laughs> 네, 얼마 안 나왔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, 예.
다음에 또 오세요.
예, 갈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
어, 네.
예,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어, 야, 이거 진짜 좋다.
야, 여기 스크린 어때? 좋지?
가격도 되게 합리적이다.
그치.
어.
나중에 또 오자.
지금 한 게임 더?
쳐야지.